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히브리서 13장 15, 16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눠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께서 이상직 목사님에 대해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지금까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역사하신, 일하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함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이 뜻깊은 날이기 때문에 특별히 축도는 원로 목사님께서 해 주실 것이고요. 또 설교는 이상직 목사님을 강사로 모셨습니다. 이상직 목사님을 모신 이유가 있습니다. 이상직 목사님은 호서대학교 신학과 교수로 재직하시고 또 신학대학 원장도 하시고 마지막 부총장을 역임하셨는데, 그동안 91년부터 2015년 6년 그 어간까지 약 25년 정도 우리 교회 협동 목사로 우리 교회를 섬겨주셨고요. 그래서 누구보다 우리 교회를 잘 알고 또 우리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얼마나 사랑하냐면요, 이번에 우리 이상직 목사님께서 우리 교회에 우리 목사님이 나중에 짓고 살려고 사놨던 삼거리 휴게소 뒤편에 있는 전원주택단지에 있는 400평 정도 땅을 교회에 기증해 주셨어요. 그 정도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설교자로 모셨습니다. 우리 목사님은 서울대학교를 졸업하시고 서울신학대학교에서 공부하신 다음에 미국 시카고 Theological Seminary에서 조직신학으로 PhD 철학박사학위를 받으시고 호서대학교에서 평생 티칭하신 귀한 선생님이십니다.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이시고요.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이런 예배자 되게 하소서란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우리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쑥스럽습니다. <laughs> 실은 그 땅은 제가 친구 목사님들 한 두어 분하고 같이 집 짓고 좀 은퇴한 후에 살고 싶어서 그렇게 준비한 건데요. 친구가 갑자기 다른 데로 이사가 버렸어요. 땅을 밭을 사가지고 농사 짓겠다고. 그리고 이제 또 저도 좀 병에 걸려가지고 제가 어떻게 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집을 질 수가 없어서요. 그걸 어떻게 땅을 굉장히, 굉장히 거추장스럽게 됐어요. 쓸 수가 없게 됐고요. 그래서 근데 윤 목사님께서 내년이 90주년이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좀 하나님 앞에 기념될 만한 일을 하고 싶다는 말씀을 이렇게 하셔서 같이 말씀을 나누는 중에 제가 이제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으시니까 저는 이제 관리권이 있었는데 그 관리권을 그러면 드려도 되겠느냐고 그랬더니 흔쾌하게 허락을 해주셔가지고요. 제가 감히 그렇게 했습니다. 혹시 부족한 것이 많더라도 오늘 또 말씀의 은혜를 받으시고 부족한 종이 전하는 말씀 속에서도 좀 연약함이 드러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나중에 담임 목사님 다 잘 이렇게 메꿔주실 것 같아서요. 오늘 말씀을 그저 용기 있게 어떻게 전하나 그리고 이제 속으로 생각을 하고 왔는데 이렇게 전하게 됐습니다. 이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소리엘이라고 하는 찬양팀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부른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복음성가가 있습니다. 1절에는요, 진정한 예배가 숨쉬는 교회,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 믿음의 기도가 쌓이는 교회, 최고의 찬양을 드리는 교회, 이렇게 시작합니다. 오늘 저 성가대에서 최고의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4절은요, 사랑의 불꽃이 활짝 피어나 날마다 사랑에 빠지는 교회, 주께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렇게 끝납니다. 그래서 저는 그걸 바꿔서 주께서 사랑하는 천안교회가 이런 교회 되게 하소서, 이렇게 바꿔왔습니다. 귀한 찬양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도요, 이 찬양 제목에서 따와가지고 이런 예배자 되게 하소서 하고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이 있는데요, 다윗 왕입니다. 이렇게 묵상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시편 27편 4절입니다. 한 가지 일, 우리 젊은이들은 one thing 그러더라고요. <laughs> 손가락 끼게 하면서 one thing.
여러분, 하고 싶은 거 참 많잖아요. 왕으로서도 할 일이 참 많았을 텐데 왕권을 행사하고 전쟁에 가서 이기고 그리고 재물을 막 걷어들이고, 그런데요, 다윗 왕은 그 모든 것들보다도 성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사모하는 일, 그 한 가지 일, 그 one thing, 그게 소중하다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흠모하고 사모하는 예배, 그 한 가지 일보다 이 세상에 중요한 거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여러분도 그런 고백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천안성결교회 창립 89주년입니다. 89년이 지나는 동안에 세 번 예배를 못 드렸다고 우리 윤학희 목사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일제강점기 교단 폐쇄 때, 그때 한 2년간 44년, 45년 1900, 그리고 1950년에서 52년 사이에 6.25 동란이 터져서 그때 교회가 폐쇄되고 이제 흩어지고, 그 다음에 20년, 21년, 작년, 재작년에 코로나 팬데믹으로 우리 성전 예배가 잠시 멈췄었죠. 이런 예배의 위기를 통해서 우리 성도님들은요, 일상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라는 것을 아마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도 완전한 대면 예배가 어려운 상황에서 참 예배의 회복, 이 예배의 회복을 갈급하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히브리서에서 참 예배에 대한 이러한 해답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히브리서는요, 두 가지를 권면하는데, 첫째는 찬송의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둘째는 선행과 나눔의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참된 예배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과 제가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서 참 예배가 무엇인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여기서 항상이 중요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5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예수님 당시까지도요, 예루살렘 성전에서 제사장들이 염소나 소나 이런 양을 잡아서 피를 뿌리고 그리고 그 고기를 태우는 이런 희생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다가 주후 70년에 로마 장군 티토에 의해서 예루살렘 성과 성전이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그 이후에 희생제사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희생제사만이 참 예배라고 생각했던 유대인들은 엄청난 위기에 빠졌습니다. 그런데 히브리서 기자는 희생제사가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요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대신에 하나님께 드리는 찬송의 제사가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에 보면은요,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죽음으로 구약의 희생제사가 단번에 완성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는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예수님을 말합니다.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히브리서 7장 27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짊어지시고 대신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그 이후로는 염소나 양이나 소로 희생제사를 더 이상 드릴 필요가 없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예배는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성도님들이 다 이제 찬송의 예배를 드리자. 옛날 번역은 찬미의 예배를 드리자, 제사를 드리자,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찬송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오직 그분에게만 영광을 돌리는 말씀과 기도와 그리고 음악입니다. 그게 찬송입니다. 구약의 시편은요, 가장 대표적인 찬송들을 모아놓은 찬송 시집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시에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 다양한 믿음의 표현들이 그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영광송, 회개송, 감사, 서원, 자원의 찬송, 그리고 여러 가지 탄원들이 있습니다. 슬픔을 하나님께 아뢰는 탄원들이 있습니다. 사랑과 기쁨과 슬픔과 후회와 영적 싸움이 또 용서가 그 안에 녹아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성도의 눈물, 환희, 감사, 아주 이런 표현들이 아름답게 수놓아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여러분 모두는 다 각각 다양한 찬송의 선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이 시간 나오셨습니다.
이 모든 감정들이요, 하나님 앞에서 정화되고 치유되고 그리고 아름다운 천상의 화음으로 이루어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아픈 사람, 기쁨이 넘치는 사람 누구나 찬송에서 소외되지 않습니다. 이 찬송의 제사는 우리 누구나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저희 할머니도요, 제가 시골에서 어렸을 때 보면은요, 수요 예배 시간에 자주 좋으셨습니다. 목사님 설교 시간에 그저 아멘 아멘 하면서 계속 졸으셨습니다. 밭일로 부엌살림으로 정신없이 하루를 보내시다가 수요일 저녁 예배가 되면은요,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런데요, 가끔 아버지 하고 이렇게 읊조리시는 소리를 제가 들었습니다. 저도 어렸을 때인데요, 한 2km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밤에 할머니가 혼자 가시는 게 어려워서 저하고 꼭 같이 가셨습니다. 그래서 그 옆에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할머님이 그러신 거를 제가 알았습니다. 그런데 그 시간 하나님 아버지께서 그 아버지라는 그 찬송을 받으신 것 같았습니다. 왜냐하면요, 예배가 끝나고 집에 돌아가기 전에 할머니 얼굴을 보면 그렇게 평안하시고 그렇게 빛이 나시고 그렇게 좋으셨습니다. 여러분, 졸으시면서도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laughs> 아버지. 여러분, 어떤 선율과 어떤 곡조를 가지고 지금 나와서 예배 드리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는요, 부족함을 가지고 왔어요. 부족함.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난 입술이 부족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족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니라. 이사야서 6장 5절이요. 그 다음에요, 다윗 왕은요, 이 사람은 큰 죄를 한번 지었거든요. 하나님 앞에 감히 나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이 사람이 나와가지고 우러러 뵙지도 못하면서 통회의 마음, 상한 심령, 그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그 마음을 드리겠다고 왔어요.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요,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시편 51편 15절 17절입니다.
그런데요, 빌립보 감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는요, 모진매를 맞고 감옥에 갇혀서 한밤중에 하나님 앞에 기도와 찬양을 드렸다 그랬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복음을 증거하다가, 하나님 복음을 증거하다가 그것 때문에 갇혀서 모진매를 맞고 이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기도와 찬양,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운명을 바꾸실 줄로 믿습니다. 감옥문이 열리고요, 간수와 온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바울과 실라의 기도와 찬송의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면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어떤 찬송의 곡조를 가지고 이 시간 하나님께 나오셨나요? 각자가 짊어진 삶의 무게가 너무 무겁고요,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없고요, 상한 마음으로 오셨나요? 근심과 걱정과 후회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서 오셨나요? 아니면 갑자기 찾아온 영적 감동과 희열을 감당할 수 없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드리고자 오셨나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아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붙들어 주셔서 여러분의 예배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히브리서는요, 착한 행실, 선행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친교. 여기 말씀을 보면 오직 선을 행함과 서로 나누어 주기를 잊지 말라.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히브리서 13장 16절입니다. 여기 보면 선을 행함, 선행입니다. 서로 나누어 주기를, 여기 나눔은 코이노니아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같은 제사를 기뻐하시느니라. 코이노니아는요, 공감 능력입니다. 나눔, 그저 물질로만 나누는 것이 아니고요, 마음과 마음을 나누는 것이고요, 서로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코이노니아, 교제, 소통이라고도 말합니다.
호세아 선지자는요, 800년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호세아서 6장 6절입니다. 선지자 호세아는요, 인애, 헤세드, 사랑입니다. 자비. 그 다음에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아는 것, 다앗 엘로힘, 다앗 엘로힘. 이것도 아까 친교 코이노니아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야다, 알다, 남 부부 사이에 맺는 사랑의 관계도 야다입니다. 안다는 겁니다. 공감 능력입니다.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공평과 정의, 또 이것이 중요하다고 선지자 미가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에 열매를 드릴까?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 보고 이 세상에 너희는 빛과 소금이라 그러셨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들은요, 예배를 폐하고 제사를 폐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고요, 공평과 정의가 없는 다앗 엘로힘, 하나님을 아는 공감의 마음이 없는 이런 예배, 이런 제사는요, 하나님께서 받으시지 않으신다는 반어법의 선언입니다. 하나님과의 인애, 친교, 그리고 이런 모든 것들, 이웃을 향한 이웃사랑, 이런 것들이 함께 어울려서 여러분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가 이루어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히브리서 기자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갑니다. 이웃사랑, 거룩한 친교, 우리의 나눔 이런 것도요, 공감 능력 이런 것도요, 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제사가 될 수 있다, 예배가 될 수 있다.
매우 충격적입니다. 중세 수도원의 베네딕트 수도사들이요, 그들은 노동을 참 많이 했는데 노동이 기도고 기도가 노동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진심으로 여러분 일상생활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것을 여러분 인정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로 작정하면서 우리의 먹고 자고 만나고 일하고 우리의 사귀고 하는 모든 일들, 이게 예배가 될 수가 있다. 사도 바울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너희 몸을 제물로 드리라, 그렇게 로마서 12장 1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일상생활, 우리의 몸, 우리의 봉사, 우리의 손길, 우리의 눈길, 먹고 자고 일하고 이웃을 위해 봉사하는 것, 이것들이 하나님께 드리 기뻐하시는 제사로 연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요, 이러한 모든 사랑의 표현을 성령의 열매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러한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갈라디아서 5장 22, 23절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여러분, 찬송의 제사는 우리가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찬미의 제사를, 찬송의 제사를 드리라 말씀했고요. 이웃사랑, 성령의 열매로 이것을 사도 바울 선생님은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 힘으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예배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열매, 이것이 여러분의 삶에 풍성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요, 여러분 최우선이 가치가, 목표가, 삶의 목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장 one thing, 내게 하나만 꼽으라면, 인생의 목적을 하나만 꼽으라면 가장 소중한 것 한 가지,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하는 것, 영광을 돌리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목사님의 설교나 장로님의 기도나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을 찬미하는 그런 찬송의 가사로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복음은요, 늘 항상 찬송과 복음이 늘 함께 왔다 갔다 합니다. 교차합니다. 이성공 목사님이 그런 분이셨는데 설교할 때 찬송 부르고 찬송할 때 설교하고 그러시면서 성도님들이 큰 은혜를 받는 것을 제가 고등학교 때 한번 봤었습니다. 한 3개월 모시고 있었는데요. 지난 8월 2일이 57주기셨네요. 우리 성결교회가 그런 교회입니다. 찬송과 말씀이 함께하는 교회, 그런 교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요, 어디서나 우리 찬송은 가능합니다. 일상생활에서도요, 우리 가정에서도요, 우리 설거지할 때도요, 우리 밥 먹을 때도요, 찬송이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모이기를 그러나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더욱 성전에 모이자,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고 함께 모여서 대면 예배하자. 이렇게 사도 바울 선생님, 히브리서 10장 25절에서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은요, 대면 예배입니다. 함께 모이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어디서나 온라인으로도 하나님께 진정한 진정한 찬송의 예배 가능하다. 봉사의 예배 가능하다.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사랑합니다. 환영합니다. 이 따뜻한 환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 교회에 나오시면요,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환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배는요, 환대가 참 중요합니다. 이것도 예배입니다. 환대도 예배입니다. 철학자 레비나스는요, 안녕하세요라고 건네는 말 속에 그를 염려하는 모든 염려가 다 들어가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적에요, 저는 어렸을 때 동네에서 어르신 보면 무조건 진지 잡수셨어요 하고 이렇게 인사를 합니다. 진지 잡수셨어요. 옛날에 배고플 때 저 어르신께서 아침밥을 못 잡수셨나 염려하는 그런 인사였습니다. 참 아름다운 인사였습니다.
환대. 여러분, 우리의 교회는요, 참 중요한 것이 환대하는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예배입니다. 그 예배가 여러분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함께 한번 평안의 인사, 평화의 인사, 샬롬, 샬롬 하고 두 번 한번 같이 한번 옆에 계신 분에게 하시겠습니다. 샬롬, 샬롬. 예, 세계의 다레살람이라는 탄자니아 수도가 있는데요. 거기도 평화의 도시입니다. 예루살렘도 평화의 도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근데 이 천안은 Heavenly Peace, 하늘 평안이 있는 곳입니다. 평화 인사 샬롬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평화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자로 주님 앞에 나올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천안성결교회 89주년을 맞이해서 앞으로도 이제 100년, 200년 우리가 주님 오실 날까지 참으로 찬미하는, 찬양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